너는 누구의 왕자님이야? 너. 너. 나?
어, 집사의 왕자. 집사와 결혼한 왕자.
나? 영광이야.
덜덜덜덜덜.
아니, 이렇게 썼어.
아, 내 엉뚱이 만지지 마! 내 엉뚱이 얼마나 소중한데.
만지지
같이 열심히 준비한 우리 조이 언니에게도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해두고 싶습니다. 네, 고마워.
수영 언니가 있었으면 이걸 다 먹었을 텐데. 아, 돈이 모자랄 수도 있어.
나 돈 많아. 내가 사줄게.
섣불리 사면 안 돼.
이리와, 내가 너 코디 해줄게.
아, 괜찮아. 언니 사.
아, 내가 너 코디 해줄게.
밥 먹으러 가자.
아, 코디 해줄게. 기다려봐.
피디님한테 줘버릴 거야, 돈.
여수 밤바다에 어울리네. 내가 좋아하는 진주도 달렸다고.
뭐지?
어머, 사과가 있네.
사과, 사과 하나 어, 어.
아.
아, 괜찮다.
괜찮다.
우리 예리.
예리, 예리.
예리, 빨리 예리. 아, 저요? 저 그냥 잘래요. 그래, 잠자는 숲속에 김예림.
잠자는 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아니야, 이거 먹고 싶어.
먹어, 또 먹고, 먹어, 또 먹고, 또 먹고, 먹어줘, 제발. 제발, 또 먹고, 먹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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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 괴롭히지 마.
제발, 제발, 제발.
나 저거.
제발, 또 먹고, 먹어줘, 제발.
나 저거 먹고 싶어.
나
볶음거리 좋아해.
아, 표정 봐. 제발 먹어줘.
똠양꿍?
응, 어.
제가 똠양꿍을 먹어볼게요.
개인 좀 공간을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으신가요?
근데 저는 예리랑 살고 싶어요.
어,
아, 저요?
예리가 없으면 가위에 눌려요, 저는.
부적 같은 존재군요.
네, 저희 방에 약간 정령?
귀신을 쫓아내는 존재.
아니고 진짜요.
아, 진짜야?
아, 진짜 웃겨.
예리 씨 없을 때는 약간 잠도 잘 못 자고.
어, 맞아요.
어.
그게 어제 예리가 스케줄이 되게 늦게 끝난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먼저 자려고 하는데 가위를 열 번 넘게 눌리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있는데 예리가 이제 왔어요. 근데 이제 너무 마음이 평안해지면서 그래서 예리야, 너는 우리 방의 정령이다.
음.
어디 가지 말아라.
어.
씨부터.
어, 네.
레드벨벳 멤버 중 내가 남자라면 <laughs> 가장 사귀고 싶은 멤버는 누구?
<laughs> 어, 네.
내가 남자라면?
조이 언니, 슬기 언니, 어, 뭐야?
육수 쿵쿵 따.
수박 쿵쿵 따.
박수 쿵쿵 따.
박수 영 해줘야지.
박수 쿵쿵 따. 이러면 안 돼.
아.
박수 쿵쿵 따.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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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레바퀴 쿵쿵 따.
Five, four, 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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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퀴즈 쿵쿵 따.
즈,
Five, four, three,
즈,
그, 드라기.
two.
지라기.
한번 봐준다. 한번 봐준다. 드라기 감동 먹었다. 드라기 감동이다.
이제 제가 친동생들한테도 되게 장난을 심하게 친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예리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쳐도 막 받아쳐주니까 제가 제가 신나서 더 이렇게 연구를 하고 서로 이렇게 장난을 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 근데 항상 조이 언니 저한테 져요. 중요한 건.
뭔 소리야?
보셨죠? 중요한 건 집니다.
아니야.
그래서 항상 연구한다고 하셨잖아요. 지, 계속 연구하세요, 계속.
넌, 아, 넌 연구 안 하고도 나를 이길 수 있다?
네, 예, 예. 어, 되게 총가들이 같아요. 지금 보셨죠, 여러분? 파이팅, 파이팅.
챔피언을 위해 왕교자를 닮, 머리를 닮았어요.
왕교자. 왕교자.
웬만해서 머리 잘 안 묶는데 오늘 오늘 왕교자를 하고.
귀여워. 언니가 머리 묶는 거 예쁘다 해서 묶었어.
아, 맞아.
귀여워.
<laughs> 왕교자 예리예요.
왕교자 예리예요.
저는 우리 예리에게 아, 망했어! <laughs> 아, 이유를 들어보세요. 우리 예리가 보기는 이렇게 약간 나이 들어 보이지만 <laughs> 생각보다 나이가 어려요. 아직 열일곱 살이에요. 저는 내년에 스물한 살이 되는데 예리는 마, 나이를 먹어도 열여덟 살이에요. 이렇게 어린애가 솔직히 이번 활동 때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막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육체적 체력도 이제 힘들고. 근데 만약에 제가 예리 나이였으면은 너무 힘들어서 밤마다 막 울었을 텐데 그런 거 없이 오히려 언니들한테 항상 힘을 주고, 네, 항상 힘을 주고 음, 되게 잘 버텨주고 있는 것 같아서 대견해서 저는 이 쿠폰을 예리에게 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음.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봅시다.
예리, 네, 예리야 사랑해.
지내보자.
I love you.
아, 뒤에서 사랑이라고 하니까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저, 저도 사랑해요.
부러워서 그래, 부러워서. I love you. 아.
맨 처음 교복을 입던 날처럼 어색한 기분과 들뜬 마음, 어젯밤 갑작스런 네 고백에 나 사실 한 시간도 못 잤어.
마이크나 차.
어제와는 다른 사이 친구는 이제 그만. 근데 말야
루키 루키 슈퍼 루키 루키 루키. 맞지 맞지 그 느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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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약속해줘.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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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하루도 빼놓지 말고
어.
잠들기 전
내, 내, 내 카.
무슨 말하고 싶어 난 들어본 적 없던 그때 우리 잊을 수 없는 달빛 소리.